예, 오늘은 그 짜장면을 가지고서 좀 그 라면을 가지고서 저기 좀 영양가 있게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제 오이 채를 썰어 놨고요. 그 다음에 마늘도 다져 놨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물을 끓이고 있고, 그다음 계란 후라이를 하려고 합니다. 여기에 계란 후라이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계란 후라이를 이제 할 겁니다. 이렇게 지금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짜장면을 오늘 우리 가족들이 먹으려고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떤 음식이 나올지 한번 보시죠. 계란 후라이는 그냥 양념을 안 할 겁니다. 왜냐하면 그 짜장면에 위에 맨 마지막에 얹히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 중국집에서 실제 하는 것처럼. 자, 이렇게. 그리고 라면은 우리 4살짜리 아이가 있기 때문에 라면을 4등분을 했습니다. 여기 주걱, 저기 뒤집개 모양이 좀 잘 나와야 되는데, 그리고 불이 너무 셌나 봅니다. 저희는 참고로 식용유 안 쓰고 올리브유 써요. 올리브유 좀 건강을 조금이라도 좀 생각해서 이제 식용유는 안 쓰고 올리브유를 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고, 그리고 요걸 조금 시간이 으차, 이거 조금 잘못됐네요. 하고 일단 요거는 놔두고 이제 면을 넣을 겁니다. 저는 라면을 할 적에, 저기 면을 끓일 적에 어차피 이게 그 짜장면은 보통 여기 이제 기름에 튀겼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한번 물을 버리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새 물을 넣고 이제 그 짜장면과 짜장면에 이제 분말 스프를 넣고, 그리고 여기에 건더기 스프를 넣어가지고 좀 다시 끓입니다.
이게 면 자체가 좀 두껍기 때문에 어이구 좀 많이 탔네요. 이제 이거 끄고요. 이제 계란 후라이는 됐고 이제 면을 지금 하고 있죠. 면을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괜찮아요, 아들. 이렇게 이제 면을 끓이고 이제 뚜껑을 좀 닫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불을 좀 줄이고, 보통 이제 매뉴얼에 보면은 뭐 2, 3분 이제 삶으라고 돼 있는데, 저는 면에 이제 그 삶은 정도를 제가 직접 보고, 어차피 이 면은 지금 불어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래서 뿐면을 먹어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제 막 가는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그릇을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릇은 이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. 아들이랑 저랑 우리 큰애는 중학생이니까요. 그리고 막둥이 4살짜리는 요 컵을 쓸 거예요. 면이 지금 삶아지고 있습니다. 면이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물로 좀 식히려고 그물망이 있는 거에 나중에 얘를 이제 담을 거예요. 여기다가 담을 겁니다. 이제 요렇게 하는 이유는 면에 이제 붙어있는 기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. 이제 요렇게 이제 찬물로 저는 좀 식혀놨고요. 뭐 미지근한 물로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소스를 넣기 위해서 약간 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물을 좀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스를, 분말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. 분말 스프를 넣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오이를 넣겠습니다. 유성스프. 그래야지 면들이 이제 안 붙기 때문에요. 이렇게 넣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이제 파 다져놓은 게 있어요. 여기 파, 저기 뭐야, 마늘 다져놓은 게 있는데 마늘 다져놓은 건 넣을 겁니다. 지금 여기 끓일 적에 넣을 겁니다. 이렇게 넣을 겁니다. 이렇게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잘 저어줍니다. 이게 분말 스프가 이제 잘 섞어줘야지 덩어리 같은 것들이 안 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불을 약간 좀 약한 불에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, 원래 제가 햄을 준비했는데 햄을 까먹고 못 넣었네요. 이게 햄 넣어서 먹어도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한 1, 2분 정도 다시 이렇게 저어주시면은 이제 미지근한 불에, 저기 약한 불에 이제 데피면서 먹으면 돼요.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아주 잘했습니다. 맛이. 그 다음에 올리브유나 이런 거를 유성 기름을 넣지 말고 올리브유를 여기 안에다 넣으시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전에 어디 짜파게티인가 어디는 올리브유가 들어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유성스프라고만 적혀져 있네요. 예, 이제 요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분배를 할 겁니다. 여기 좀 옮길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뭐 잘 안 보이지만은 이렇게 좀 해놓고 옮길게요. 여기를 해서 이렇게 나눕니다. 이렇게 짠, 이렇게 나와요. 아주 맛있게 양념이 잘 됐습니다. 아들, 큰아들, 저기 숟가락이랑 젓가락 좀 놔주세요.
네. 네.
아, 우리 막둥이 대답도 잘해요. 막둥이 많이 먹을 거예요?
숟갈.
여비 많이 줘, 적게 줘?
나 적당히.
적당히.
난 크게도.
크게 줘? 알았어요. 이거 정훈이 거야.
정훈이 많이 먹는다.
정훈이 배고프구나.
아빠 이거 봐라.
<laughs> 이쁘다.
오,
이렇게 하고 우리 정훈이도 이렇게 하고, 자, 이건 아빠 거 하고, 소스가 뒤에 남아있는 거를 잘 긁어가지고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오이 썰어 놓은 거를 이렇게 이제 뿌리는 거예요.
나 오이 안 먹어.
Oh my god. 그러면 아빠한테 골라서 주세요. 오이랑 같이 먹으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하고, 만지지 마세요.
내가 해도 돼?
이거 만지지 마세요. 이제 만지지 말고.
아빠, 내가 해도 돼.
<laughs> 잠깐만, 이제 다 끝났어요.
아니야.
아, 괜찮아요. 그 다음에 계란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막둥이랑 아빠는 반 나눠 먹고. 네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어요. 뭐 어떠세요? 네. 그래서 이제 우리 점심 식사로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.
이렇게. 예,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. 여러분들도 그냥 짜파게티 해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그 마늘이나 아니면은 그 오이, 아니면 양파, 그 다음에 뭐 계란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먹으면은 맛있는 그 짜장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이상 영상을 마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